우리들의 수익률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매우 정확한 매수 및 매도 지표를 가져왔습니다. 시장을 기반으로 매수 및 매도, 진입점을 찾아내는 데 유용하고 거짓 시그널 신호를 피할 수 있게 다른 지표와 결합하여 매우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수익 보고 있는 AI 매매 프로그램도 무료로 사용 가능하니 사용해보고 싶은 분들은 밑에 설명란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비트겟 수수료 평생 50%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도 챙기시고 수수료도 줄여보세요. 바로 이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레이딩 뷰로 이동해 주시고요. 지표 검색에서 Twin Range Filter 치면 나오는 지표를 위에 거 클릭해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봉은 원하시는 걸로 하셔도 되는데 테스트상 1시간봉이 정확도가 높아 1시간봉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옵션을 조금 수정할 건데요. 지표 설정으로 들어가서 인풋에서 첫 번째 숫자를 27에서 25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그 밑에 범위를 1.6에서 1.5로 변경해 주시고요. 이제 차트를 보면 롱 매수 진입 신호와 숏 포지션 진입 신호를 보여줍니다. 이것만 보고 매매해도 되지만 매매 승률을 높이기 위해 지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표는 지표 검색에서 볼륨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래에 있는 볼륨이라고 적혀있는 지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 지표도 옵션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들어가서 모습에서 볼륨 MA 체크해 주시고요. 그 옆에 선을 보시면 흰색으로 변경해서 좀 더 보기 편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풋으로 들어가서 이평의 길이를 20에서 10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표의 활용법은 시장의 거래 방향을 이어나갈 수 있는지, 방향을 바꿀 정도의 충분한 거래량이 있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거래량 캔들이 볼륨 MA선 위에 있을 때마다 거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거래량 캔들이 볼륨 MA선 밑에 있는 경우에는 시장의 거래량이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하여 진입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지표만 추가하면 됩니다. 지표는 슈퍼트렌드 지표인데요. 바로 아래에 슈퍼트렌드라고 되어 있는 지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지표 설정에 들어가서 인풋에서 요소를 3에서 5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모습으로 이동해서 배경 plot 두 개를 체크 해제 해주시면 됩니다. 이 지표는 녹색이고 가격이 지속적으로 녹색 위에 있을 경우에 강세 추세로 판단되어 롱 포지션 진입으로 거래를 할 예정이고요. 빨간색 가격이 지속적으로 아래에 있을 땐 약세 수위로 판단되어 이제 숏 포지션 위주로 거래만 할 예정입니다. 먼저 롱 포지션 진입 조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슈퍼트렌드 지표는 녹색으로 표시되어야 하고 가격은 지속적으로 그 위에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볼륨 표시기의 볼륨 막대는 이동 평균보다 높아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건은 트임 범위 필터가 롱 신호를 나타내면 롱 진입 조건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 모든 조건이 이 캔들에서 충족이 되었다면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손익비는 1대 1.5를 추천드리고요. 손절가는 최근 전 저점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진입 신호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세 가지 조건만 충족된다면 진입 가능하고요. 먼저 롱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고요. 슈퍼트렌드 녹색 선 위에 캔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륨 캔들을 보면 MA선 위에 위치해 있으므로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해당 캔들 종가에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손절 라인은 전 저점으로 잡아주고 1대 1.5 익절가 세팅을 해줍니다. 조금 지켜보면 운 좋게 익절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보면 롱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슈퍼트렌드 녹색 선 위에서 캔들이 위치해 있고요. 그런데 볼륨 캔들을 보면 MA선 밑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처음 정해놓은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숏포지션 진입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순하죠? 지금까지 했었던 롱 진입 조건 반대로 하면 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자리에서 숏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습니다. 슈퍼트렌드 빨간색 선 밑에 캔들이 위치해 있고요. 마지막으로 볼륨 캔들 보면 candle MA선이 넘기는 거래량 보여주면서 숏포지션 모든 진입 조건이 충족되므로 숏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해당 캔들 종가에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손절 라인은 전 고점으로 잡고 익절가 1대 1.5로 지정을 하고 지켜보면 운 좋게 수익 매도 진행됩니다. 익절 금액이 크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다 레버리지를 사용하시죠. 보통 20배에서 30배 정도 사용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단기간 크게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매도 시그널이 나왔고요. 슈퍼트렌드 선 또한 빨간색이고 캔들도 밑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륨 MA선 위에 캔들이 있으므로 숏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 종가에 진입을 했고 지켜보면 이번엔 손절 라인 터치하며 손절 처리가 됩니다. 보시면 어떤 전략이든 항상 100% 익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50%가 넘는 승률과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리스크 관리란 손절과 즉각적인 대응을 얘기합니다. 승률이 아무리 높아도 99%가 된다고 해도 손절을 못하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는 게 선물시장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ETF 승인 뉴스와 여러 찌라시들로 코인 시장 등락폭 변동성 어마무시합니다. 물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큰 수익은 발생하지만 그만큼 많은 손실 또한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매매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비트겟 거래소와 협업으로 나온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해서 시장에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아무리 거래를 오래 했어도 매번 욕심에 흔들리는 게 사람 마음인지라 손절과 익절이 잘 안되는 이런 시장에서 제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만 짧게 매매를 하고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고 있습니다. 영상 끝나면 실제 제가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사용한 영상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분들 모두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밑에 설명란 클릭하시면 보이시는 링크로 비트겟 가입하시고 수수료 평생 50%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사용하시는 방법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